이천이십이 년 대전은 또 어떤 모습으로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대전시에 새롭게 들어서는 시설과 시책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편리하고 즐거운 대전을 위해 다양한 시설이 새롭게 들어설 계획입니다. 중앙로 신구 지하상가가 연결되고 제이엑스포 연결 보도육교가 개통될 예정입니다. 유성구 금고동의 반려동물공원이 사월 개관을 앞두고 있으며 대전 청소년 수련마을에 삼백 미터 길이의 짚라인이 새롭게 운영되고 식장산 생태문화탐방숲과 대전시립미술관 개방형 수장고가 문을 열어 시민의 여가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 불법 주정차 단속 사전알림 서비스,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 화재 취약지역 보이는 소화기 설치 등 다양한 시민 맞춤형 시책들도 새롭게 시행됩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년 대전에 새롭게 조성되는 시설과 시책에 대한 정보는 대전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